빅데이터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공부나 어떠한 역량을 키워나가야 될까요? 그리고 21세기에는 빅데이터 전문가라는 것이 과연 전망이 있는 직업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미디어학과 한동욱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빅데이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빅데이터에 우리가 알아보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빅데이터 하면은 빅하고 데이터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빅 그럼 여러분들을 잘 아듯이 그냥 오, 굉장히 크다 뭐 이런 거고, 데이터는 원래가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 엄청 큰 데이터인가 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틀리지는 않았어요. 근데 데이터가 크다라는 의미 안에는 다양한 요소가 있겠죠. 데이터가 아주 많다가 한 가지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가 아주 다양하다. 쌓이는 주기가 굉장히 빨리 쌓이고 있다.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걸 빅데이터의 3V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velocity, 굉장히 빨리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버라이어티, 다양한, 그리고 볼륨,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굉장히 많은 크기의 데이터들이 쌓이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 여러분들 강의 듣는 이 시점에 있어서도 유튜브를 듣고 있는데, 유튜브 안에 지금 시점에 올려오는 영상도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됐다고 합니다. 주변에 그러한 빠른 주기로 많은 양의 다양한 크기의 데이터들이 쌓이는 거를 빅데이터라고 우리가 부르죠. 그럼 이제 여기서 왜 빅데이터라는 게 갑자기란 표현은 그런데 원래 데이터 분석이나 이런 것들 다 있었는데 빅데이터라는 게 각광을 받게 됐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는 빅데이터가 왜 생기게 됐냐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빅데이터가 생기게 된 원인은 뭐냐면 스마트폰이 대중화되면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이 여러분들이 그냥 들고 다니는 거의 작은 컴퓨터 수준이 됐어요. 그런 컴퓨팅 파워가 있고 PC 정도의 크기를 우리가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지금 찍고 있는 사진들, 위치 정보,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뭔가 올리는 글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데이터들이 생기고 있다는 거죠. 스마트미디어 또는 스마트폰의 탄생과 그런 스마트폰의 보급화, 대중화 때문에 빅데이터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빅데이터 자체가 이제 쌓이게 됐죠. 그거하고 다른 관점도 있는데, 데이터가 스마트폰 때문에 쌓였는데 그 스마트폰에부터 쌓인 데이터들, 물론 이제 스마트폰만으로만 쌓인 건 아니지만 그런 데이터들을 분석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컴퓨팅 파워, 컴퓨터들의 IT의 발전 속도가 이제는 굉장히 빨라지면서 스마트폰도 빨라졌지만 집안에는 PC도 예전에 슈퍼컴퓨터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굉장히 많은 분석 환경이 좋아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많지만 그런 데이터들을 또 분석할 수 있는 여건이 생겼다. 그래서 결국은 빅데이터라는 것이 생기고 그걸 통해서 뭔가 분석할 역량도 됐고 또한 그 분석한 내용들이 굉장히 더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 사례들에서 보면 구글이 독감을 예측할 때, 지금 이제 독감이라 그러면 뭐 옛날 얘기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구글이 독감을 예측할 때 그 뭐 구글 안에서 독감에 대한 증상이나 이런 것들 연관 검색어들이 얼마나 많이 검색이 됐는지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독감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 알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아주 어떻게 보면 지금 빅데이터 입장에서 보면 고전적인 사례가 될 수가 있겠고요. 지금은 아주 다양한 적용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례들 중에서도 한 획을 그었던 것들이 있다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12년 전이죠. 12년 전이면 굉장히 오래전인데 그 2008년에 오바마 대통령의 대선 당시에 이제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 오바마 대통령이 대선을 준비할 때 선거 자금을 모금하기 위한 홈페이지가 필요했거든요. 그럼 홈페이지 그러면 메인 페이지 안에 미디어들이 들어가고 그 미디어 아래 유권자들이 정보를 받을 수 있는 또는 그런 후원을 하기를 그런 후원 관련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이메일을 거기 안에 이제 또 놓고 있는 이런 것들이 두 가지로 아주 단순하죠. 그 앞에 이미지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 이메일을 남기고 그 다음에 여기다 버튼을 누르면 이메일이 남겨지는 그런 거였습니다. 8년 시점에 과연 이제 거기서 고민을 하게 된 겁니다. 오바마 대통령 캠프에서 어떤 이미지나 어떤 동영상을 첫 페이지에 딱 놓아야 사람들이 많이 관심 있어 하고 많이 선거 자금에 대해서 후원도 하고 거기에 이메일을 남길 건가. 그게 이제 굉장히 궁금했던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는 어떻게 했냐면 오바마 대통령이 캠프에 구글에서 데이터 분석을 했던 댄 시로코라는 사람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그분을 불러와서 사실 그 캠프에 참여하게 됐죠. 그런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2008년에 데이터 분석이라는 시점에서 정치에서 한번 보게 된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그렇게 홈페이지를 만들려면 대부분의 이제 정치에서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보면 그냥 참모진들이 있겠죠. 참모진들이 와서 저거 저거 하십시오. 저게 중요해요. 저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대통령님의 대통령 후보죠. 후보님의 이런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딱 봤을 때 저걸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고르는 경우가 많았는데 거기서 이제 데이터 분석 관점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거는 참 데이터 분석이라고 보기도 어렵고, 하지만 지금도 아주 중요한 어떤 팩터이긴 하고 실제이긴 한 그것도 이지만 그래서 결론 데이터 분석 관점에서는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 거기에 이미지하고 동영상이 6가지가 있었고요. 후보군 중에. 그 다음에 버튼을 어떤 걸 놓을 것이냐가 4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합치면 6 곱하기 4에서 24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24가지의 어떻게 보면 그런 그 조합들을 그냥 다 만들어 버렸어요. 다 만든 다음에 그 홈페이지마다 7만 명이 올 때까지 들어올 때까지 기다린 거죠. 그래서 어떤 조합이 가장 많이 사람들이 이메일을 남기는지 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겠어요? 그랬더니 기존에 그 참모진들이 이거 하세요 했던 그 조합하고 최적의 조합이라고 하는 가장 높았던 조합하고 차이가 무려 24% 정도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거의 한 700억 이상의 어떤 선거자금을 그런 차이를 보면은 선거자금이 더 모일 수 있었죠. 그 분석을 통해서. 지금도 뭐 이것도 과거의 일인데 구글에서는 구글의 어떤 파란색을 정하기 위해서 그 파란색들이 어떤 파란색들을 더 선호하는지를 굉장히 많은 파란색을 놓고 나서 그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더 많이 클릭하는 거를 조합들을 이제 선택을 하게 하는 거죠. 그런 이제 데이터 분석 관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어떤 사례도 있냐면 책에 있는 구글이 또 한 사례인데요. 책에 있는 다양한 그 뭐 거의 8천만 권이라고 하죠. 3천만 권의 책들에 있는 그 단어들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그 단어들만 다 빈도수로 분석해가지고 그 중에 800만 권을 추려가지고 Ngram이라는 그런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그럼 그 안에 가서 여러분들 실제 이 영상을 보고 나서 한번 그 Ngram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 Ngram이라는 사이트, 그냥 Ngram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거기 안에 들어가 보면 그 구글이 책들에 나온 그런 단어들만 모아서 그 단어들이 얼마만큼 지금까지 1800년대부터 뭐 2010년, 2000년대까지 굉장히 어떤 빈도수로 나왔나 뭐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거기 안에 나오면 뭐라고 하냐면 뭐 신은 죽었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게 뭐 니체가 신은 죽었다고 했는데 2000년대 초반부터 갓라는 단어보다 데이터라는 단어가 더 많이 인쇄 매체에 언급이 됐기 때문에 결국은 데이터가 더 많이 언급되는 그런 어떤 중요한 단어가 됐다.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석도 하냐면 뭐 다양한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가 그 블라인드 데이트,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뭐 성인 돼서 자기 프로필을 올리고 그 프로필에 따라서 뭐 이성을 만난다든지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사이트들이 있는데 그런 사이트들에서 사람들이 어떤 걸 클릭하는지, 그 다음에 그 클릭한 사람들이 메시지를 보내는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분석하면서 그것들을 또 분석해냈던 것들도 있었어요. 그 안에는 아주 굉장히 재밌는 내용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과연 나이가 많은 남자들은 젊은 여자들만 좋아하는가? 뭐 이런 이제 속설들이 있는데 뭐 그런 것들도 분석한 들이 있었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 외에 아주 뭐 다양한 것들도 있어요. 뭐 우리나라 사례들로 보자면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구글에서 독감을 예측하기 위해서 독감 관련된 연관 검색어들이 얼마나 많이 검색이 됐는지를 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조금 더 최근에 와서는 빅데이터 분석 자체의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뭐냐면 약을 처방받잖아요. 그럼 약을 처방받으면 DUR이라고 해서 그 약이 처방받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는지에 대한 어떤 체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러면 그 시스템을 통해서 약을 처방하는 것들이 쭉 히스토리들이 남습니다. 그러면 특정 질병에 대해서 어떤 약들이 처방이 많이 되고 있다. 이렇게 되면 그 처방의 트렌드를 보고 아, 이쪽 지역에 그런 병들이 좀 일어난 것 같아. 독감이 발생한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히 그런 독감의 발생 정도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알 수 있겠고요. 지금은 또 뭐 코로나19의 사태에 있으니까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적용이 가능하다 그러면 만약 새로운 신종의 전염병이 생겼다 그러면 거기 관련한 어떤 약들의 처방의 트렌드를 미리 이렇게 보고 나서 그런 것들이 쭉 처방이 되면 아, 이 병이 이렇게 혹시 퍼진 거 아닌가 이런 것들을 이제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일기예보나 이런 것처럼 사고를 어떻게 예보할 것인가 이런 것도 이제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가 나면 여러분 교통방송 같은 데에서 이렇게 쭉 올리잖아요. 어디 어디가 어디 어디에서 사거리에서 사고가 났어요. 이렇게 이제 올리게 되는데 그런 정보들에서 또 뽑아내서 위치 정보, 그 다음에 그게 어떤 사고인지 뭐 이런 것들 뽑아내서 아, 무슨 무슨 교차로에서는 오후 3시에는 버스 관련한 차 사고가 많아요. 교통사고가 많기 때문에 버스를 조심하고 버스도 조심해서 운전하세요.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 아, 거기서는 뭐 교통사고 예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뭐 그런 데에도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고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그 빅데이터 분석 자체가 이렇게 특정한 사례들을 통해서 뭔가 분석을 해야 되고 전문가가 따로 존재하는 그런 빅데이터 분석이 미래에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모든 조직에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역량이 필요하고 그 분석을 전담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기술적인 지식이 없더라도 실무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그 자체를 뭔가 의미 있는 걸 뽑아내는 것들이 매번 필요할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데이터 분석이라는 거는 정말 뭐 21세기에 사람들이 가져야 할 뭐 어떤 역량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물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빅데이터 분석, 데이터 분석이라는 역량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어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쯤 되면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요. 데이터 분석이나 뭐 이런 것들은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역량을 키우려면 우리가 어떤 거를 해야 될까요? 그러면 이제 고등학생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러면 제가 빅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R이라는 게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R이라는 이런 거를 뭐 고등학교 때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요? 아니요. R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이썬이라는 뭐 프로그래밍 언어도 있대요. 그 프로그래밍 언어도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 뭐냐면 궁금증인 것 같아요. 궁금증. 우리 고등학생들이 생각해야 될 것들이 뭐냐면 우리가 신문을 보거나 또는 여러 가지 뉴스들이 나오는데 뉴스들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볼 때 어떠어떠한 자료에 의하면 지금 어떻게 됐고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해 볼 건 뭐냐면, 저걸 왜 저렇게 분석했지? 그리고 이렇게 분석하게 맞나? 그 다음에 그 분석한 결과가 이렇게 나왔네? 왜 이렇게 결과가 나왔지? 이렇게 나온 이유가 뭘까? 그 다음에 여기에는 오류가 있지 않을까? 이 주장에 대해서 내가 다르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궁금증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궁금증을 가지고 있고 그걸 차근차근히 한번 생각을 해보죠. 물론 거기 안에는 프로세스가 다 있어요. 데이터를 보는 어떤 기획이 있고 그거를 수집해서 그거를 분석해서 그 다음에 결과를 reporting하고 그 결과를 reporting해서 또 다시 수집하고 뭐 이러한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겪게 됩니다. 그런 과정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프로세스 자체를 뭐 고민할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데이터에 대해서 이거 재밌네. 데이터를 공부해 볼 만하네. 데이터 이게 어떻게 분석해서 나왔을까? 나라면 이런 방법이 아니라 다른 방법을 썼을 것 같은데. 물론 거기에는 여러분들이 기술적인 거가 있어서 뭔가 그걸 알면 좋겠지만 그걸 내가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나 툴이 없더라도 이렇게 분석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석에 어떠한 분석의 데이터 분석이라는 그런 것들에 대한 관심과 그 다음 호기심, 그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관심과 호기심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빅데이터 분석이나 데이터 분석가 또는 데이터 분석 전문가 이런 거를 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아주 첫 출발은 됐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분석에는 과연 어떤 영역들이 있나요? 이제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는데, 데이터 분석에는 크게 세 가지 영역. 뭐냐면 우리가 일단 데이터를 모아야겠죠. 그러니까 하드웨어적으로 만약 내가 회사인데 회사에서 뭐 본사도 있고 여러 가지 지점들이 있는데 그 데이터들 하나로 다 모아야 돼요. 그 모아서 통합된 어떤 뭐 가상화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이런데, 그런 통합된 관점에서 마치 한쪽에 다 몰아져 있는 것처럼 해서 데이터를 쫙 모아야 돼요. 하드웨어적으로. 그게 바로 이제 주로 얘기하는 어떤 데이터의 엔지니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 엔지니어들은 뭐냐면 뭐 하둡이나 이런 툴들을 가지고서 데이터들을 어떻게 잘 모아놓을 거냐, 분석하기 위한 전 단계까지 분석가들이 잘 분석할 수 있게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데이터 엔지니어링의 시대에서 데이터를 하드웨어적으로 접근하는 빅데이터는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또 하나 더 중요한 건 뭐가 있냐면 데이터를 이제 실제로 분석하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어 하는 데이터 분석가예요. 데이터 분석가는 여러분 뭐 R이라든지 파이썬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데이터를 실제 분석을 해보고 모델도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해보는 것들이 이제 데이터 분석가가 되겠고요. 거기서 데이터 분석에서 하나로 이제 요새는 조금 뭐랄까 어떤 좀 더 독특한 분야야 이렇게 이제 생각해서 우리가 여겨지는 분야들이 또 뭐가 있냐면 데이터의 시각화입니다. 물론 데이터 분석에서 데이터 시각화까지 다 처리를 하는데 그 부분을 데이터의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측면에서 어떤 데이터 결과가 나왔어. 이거를 이 데이터를 모르는 사람한테도 어떻게 잘 설명해서 그 사람들한테 설득력 있게 얘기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이 바로 뭐 빅데이터의 시각화, 데이터 시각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안에는 시각화라고 그러니까 아주 다양한 고민들이 있어요. 그래프를 어떤 걸 그려야 되는 거야? 이런 고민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색을 어떤 걸 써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조금 더 전달력이 좋은 걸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뭐 이런 것들이 많이 고민을 합니다. 물론 전반적인 거는 다 포함이 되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있어 하는 게 또 질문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뭐가 있냐면, 요새 인공지능 시대래요. 인공지능하고 빅데이터하고 이게 뭐가 뭐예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1차 첫 번째 산업혁명은 증기기관에 의해서, 그 다음에 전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인터넷이라는 것이 나왔고, 3차에는, 4차에는 드디어 여러분들 사물 인터넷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연결되고 그런 데이터들이 늘 통해 지능화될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냥 키워드는 두 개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나오는 주 등장인물 세 명은 주 캐릭터죠. 주 캐릭터는 주캐라고 하는 주 캐릭터는 뭐냐면 IoT, 사물 인터넷, 그 다음에 빅데이터, 그 다음에 인공지능, 이 세 가지. 근데 이 세 가지가 막 떨어져서 있는 게 아니라 IoT가 뭐냐면 사물에, Internet of Things거든요. 사물에 센서가 들어가고 사물들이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그건 물론 만물 인터넷 부르기도 하는데, 데이터를 주고받아가지고 그 데이터가 엄청 쌓일 거야. 그럼 그 쌓인 게 바로 빅데이터. 그 빅데이터를 막 분석해서 뭔가 모델을 만들어가지고 서비스할 거야. 똑똑해질 거야. 거기서 어떠한 트렌드를 찾아내고 그 다음에 새로운 거에 대한 어떤 분류 작업을 자동으로 해줄 거야. 그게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그래서 빅데이터에서 인공지능으로 넘어가는 거는 빅데이터가 인공지능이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거기 안에서 책에서 보니까 학자가 이랬더라고요. 아, 밥이다. 인공지능의 밥. 밥 먹여주는 거야. 이거 인공지능이야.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너가 모델도 만들고 뭐 이런 거 다 만들 수 있잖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빅데이터에서 모델을 못 만드냐? 아닙니다. 빅데이터도 당연히 모델을 만들죠. 그 다음에 인공지능도 모델을 만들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 기존의 데이터 전체를 핸들링하는, 데이터를 모아서 그 안에서 뭔가를 모델을 뽑아내고 기본적인 어떤 지금 현재의 상황을 설명할 수 있는 걸 만드는 것 자체가 빅데이터라고 보면 그거 플러스 그걸 통해서 현재 상황에서 미래를 예측할, 뭐 거기 안에는 딥러닝 뭐 있죠? 딥러닝이라든지 물론 이제 가장 크게는 머신러닝, 그 다음에 그 안에 이제 딥러닝이 있는데 딥러닝이나 이런 걸 통해서 새로운 거를 우리가 나왔을 때 그 새로운 거를 어떻게 적용해 볼까? 뭐 이런 것들이 그 인공지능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를 거치지 않고서는 인공지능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밥이 없어요. 그러면 인공지능 굶어 죽을 수밖에 없죠. 그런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라는 것 자체가 인공지능으로 가기 위한 어떤 전초 작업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역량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그 둘을 같이 하기도 하고 뭐 따로 하기도 하고 이렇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 둘이 완전히 같다고는 볼 수는 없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고요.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 질문을 많이 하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저 툴을 많이, 저는 코딩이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요. 저는 뭐 인문 쪽인 것 같아요, 소양이. 그래서 빅데이터 분석은 잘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저희 스마트 미디어 학과 학생들을 보면은 공대 학생들도 있지만, 아니, 이공계 학생도, 이공, 그러니까 그런 이제 뭐 인문이냐, 고등학교 때 이제 이런 걸 따져보면 거의 이제 반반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요새 R이나 그 다음에 여러분들 파이썬이나 이런 것들을 볼 때 처음부터 그냥 다 코딩하지 않아요. 1부터 10까지 코딩하지 않아요. 어디까지 하냐면 1부터 7까지 또는 1부터 8까지 정도까지, 심지어 한 1부터 한 9 정도까지 이미 미리 다 패키지 형태나 이런 것들도 다 프로그래밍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이 아니라 거의 어떻게 보면 내가 어떤 전자제품을 가져다 놓고 거기에 옵션을 바꿔가면서 이게 뭔가를 이렇게 쳐가면서 내 데이터를 분석하는 거죠. 그건 마찬가지로 뭐 빅데이터나 그 다음에 인공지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파이썬이나 R이나 뭐 다 마찬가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내가 코딩을 정말 어려움이 많이 있다 그런 생각이 잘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자체 처음부터 끝까지 할 필요는 없고 그런 패키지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패키지들을 잘 더 모아서 여러분들이 모아서 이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뭐 제가 이제 시간에 빅데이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뭐 빅데이터 전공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과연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빅데이터를 뭐 전공하겠다, 한번 거기다 관심 있다 그러면은 우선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빅데이터에 대한 어떤 데이터에 대한 굉장히 관심과 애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여러분들이 재미를 찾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해 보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